화천 연습하려고 온 거예요. 오늘 공지가 올라갔죠. 윤경이가 같이 못하게 됐는데 많이 아쉬워요. 많이 아쉽지만 <laughs> 다들 울고 있는. 나도 같이 울어. 나도 아쉬워요. 하지만 그렇게 결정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넷이서 좀 구도도 그렇고 파트를 좀 나누느라 최근에 단체 연습을 막 같이 하고 그랬는데 아주 여러분 제가 <laughs> 이런 거 스포해도 되나? 뭐 어때? 그냥 해! <laughs> 저희가 오랜만에 하는 곡들이 있는데 파트를 좀 여러분들이 좀 놀랄 수 있게 조금 <laughs> 나눴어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놀랄 수 있어요. 어? 진짜? <laughs> 약간 이렇게. 그래서 화천에 오면 아마 좋을 거예요. 안 돼, 스포하면 다 알잖아요. 그건 스포가 아니잖아. 스포가 아니고 그냥 알려드림이잖아. 샌리 알려드림이 되잖아요. 뭔지 알려주면 온다고요? 아, 왜? 아, 왜 꼬시는 거야? 나 그러면은 제가 알려준 거 멤버들한테 얘기하면 안 돼요. 알겠죠? 멤버들한테 얘기하면 안 돼요. 약속하세요, 빨리. <laughs> 진짜지? 알았어. 스포 느낌. 사, 사. 포도를 압수. 캐치의 포도를 내가 압수해야 되는 거지. 진짜 랩하냐고요? <laughs> 뭐, 아니, 아, 그건 아니에요. 그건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. 그건 제가 랩을 하지 않아요. 왜냐면은 기가 막힌 래퍼가 있잖아요, 우리 소희가. 기가 막힌 래퍼가 계시기 때문에 제가 전에는 이제 랩에 조금 욕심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녀의 능력이 대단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감히 그녀의 자리를 노릴 수 없습니다. 제가 여러 번 덤볐다가 크게 혼났어요.